덕이네 네잎클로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자, 오늘은 머위, 새조, 우럭조개, 이제
수육.
수육 해서 한규가 준 네, 수육, 그리고 매실 액기스, 네, 초장 가서 한 잔 먹도록 하겠어요. 자, 머구를 이렇게 해서 자, 수육 한 점을 얹습니다. 얹어서 자, 김치 올리고 새조개 넣고 자, 초장 묻혀서 자, 한 입에.
넣어봐. 한 입에 두드려 넣는다. 아따, 입도 크네. 참 잘 잡숫는다. <laughs>
정말 맛있어요. 맛있습니다.
자, 한 쌈 더.
이제는 머구, 머위하고 수육하고
입에 또 엮기가. 들고 있는 사람 내도 좀 주지.
김치하고. 그래서 자, 가서 시인님한테
응. 자, 그러면 한잔 하고. 응. 아, 보자.
봄인데 자, 새조개, 우럭조개 맛있습니다. 맛있어요. 그 달큰한, 건강한 달큰함이 있습니다.
우리는 머구를 이렇게나 쌓아놓고 먹어예.
<laughs> 우리는 머구를 이렇게나 싸가지고 먹어요.
이거 머구장사 딸내미, 머구장사 딸내미. <laughs>
<laughs> 머구장사 딸내미, 머구장사 사오.
머구장사 나는 사오. <laughs>
<laughs> 우럭조개를 초장에 찍어서 먹어요. 맛있습니다.
자, 입이 째지 삐고 맑았습니다.
이야,
<laughs> 술로 먹고.
한것술이다.
아이, 그래서 많이 안 들어간다. <laughs> 안 들어간다.
입이
머구를 저리 산떠먹었지 쌓아놓고.
<laughs> 싸놓고.
응,
자, 일단 밥을 좀 얹어요.
응, 응,
얹고 그다음에 자, 수육 올리고
응, 응, 응,
김치 올리고 여기다가 이제 초장을 이렇게 올려 가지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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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그래, 바로 입에 넣으면 안 돼.
왜? 싸.
술부터 넣어야 돼.
아, 술부터.
응,
자, 그런 다음에 자, 이 이제 머위 안주를
응,
초장에 그 달큰한 맛하고 새콤한 맛하고 머위에 쌉싸름한 맛하고 김치에 약간 좀 시큼한 맛하고 잘 어울려 맛있어.
응, 응,
머위가 많으니까 그냥 이거를 이렇게 초장에 찍어서 먹어도 지인한테 산 우럭조개 이것도 초장에 찍어서 지금 먹으면 제철이라서 맛있거든요.
응, 응, 응. 한규가 준 저 돼지고기가 참 꽃이다.
항구가 준 <clears throat> 돼지고기가 <laughs> 고소하거든요. 꽃이 고소하다는 말을 꽃입니다.
응,
여기다가 보통 이제 된장이 쌈장, 된장 뭐라노?
쌈장.
쌈장이 있어야 되는데 쌈장 없어도 지금 이제 초장에다가 이렇게 먹으면 뭔가 맛있습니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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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참 잘 삶았어요. 맛있거든요.
응.
어떻게 삶은 거야 이거?
저 가마솥에 장작불 떼갖고 그래 삶았다 쿠대.
그래서 맛있구나.
꽃인 냄새가 나서 막 엉망이라.
꼬신 냄새가 나서 엉망입니다. 너무 맛있어요.
언제까지 해보세.
오늘 같은 날 먹어줘야 됩니다.
응. 그리고 이리 올려갖고 이제 그만 찍어. 입이 째진다 이게 다니려고.
그거부터 하라며. 매실주부터 넣으라며.
그래, 그럼 당연히 나는 그래 하지. 자, 시원해 한잔하고. 아니, 안 들어간대.
자, 맛 표현해보세요.
응.
무이가 좀 굵은 거는
까서 잡수소. 까기를 잘 까야 돼. <laughs>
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.